그걸 계속 알아차리면서 혜인님은 뭘 느꼈어요? 계속 똑같은 감정이라는 생각이 남아있어요.
아니요, 흘러가더라고요.
그쵸?
네.
아, 이거 내가 붙잡지 않으면 다 흘러가는구나.
네. 어, 제가 마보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상담을 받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마보와 상담 혹은 그 명상이랑 상담이랑 어떤 뭔가 연관이 있는지 그런 게 좀 궁금해지더라고요.
음. 일단은 마보를 하면서 상담받는 느낌을 받았다는 게 저희도 되게 신선한 느낌인데 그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근데 그 이유는 상담과 사실은 마보, 마보가 마음보기의 약자인 거 여러분 알고 계셨어요? 마음보기? 예. 상담은 상담가 선생님, 상담 선생님하고 같이 대화를 통해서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과정이잖아요.
네.
그렇죠? 아, 제가 과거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지금 이렇게 힘들어요. 이런 얘기를 하는 거라면 우리 마보를 통해서 하는 마음 챙김 명상은 나와의 대화를 통해서 어떻게 생각하면 아, 내가 지금 이런 느낌이구나. 이렇게 느끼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계속 들여다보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어, 둘 다 내 마음을 들여다본다는 공통점이 있죠.
음.
음.
그러면은 내가 나를 상담해 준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도 괜찮은 건가요?
음. 근데 우리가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 대부분 옛날의 일들을 떠올리기도 하고, 그쵸? 그다음에 아, 그 옛날의 일이 지금의 나에게 이런 영향을 끼치고 있군요. 이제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 명상을 통해서 하는 통찰은 지금 이 순간 떠오르는 감정과 생각들을 있는 그대로 보는 연습이에요. 네, 제가 이제 마보에서 가장 많이 하는 얘기가 알아차리세요. 알아차리세요. 뭘 그렇게 알아차리지 우리가? <laughs> 지금 이 순간 어떤 생각이 떠오르면 생각이 떠오른다고 알아차리고, 감정이 떠오르면 감정이 떠오른다고 알아차리고, 그리고 그걸 계속 알아차리면서 혜인님은 뭘 느꼈어요? 감정이랑 생각들이 다 어디로 가요? 계속 똑같은 감정이랑 생각들이 남아있어요.
아니요, 흘러가더라고요.
그쵸?
네.
아, 이거 내가 붙잡지 않으면 다 흘러가는구나.
네.
다 변하고 있구나. 이거를 순간순간 보게 되잖아요.
네.
그래서 마음 보기, 이 명상을 통해서 우리가 얻는 거를 인사이트, 통찰이라고 하는데 나에 대한 통찰을 얻어요. 첫 번째는 아, 나는 이런 사람이구나. 난 이런 상황에 이렇게 느끼는구나. 내가 친구를 만나서 대화를 하고 있을 때 순간순간에 떠오르는 생각들, 기분들 이런 걸 알아차리게 돼요. 이제 나중에 명상을 하게 되면 눈을 감고 앉아서 명상할 때뿐만 아니라 생활에서도 지금 저도 이렇게 혜인님하고 얘기할 때 내 몸 상태는 이렇고 마음은 이렇고 머리는 이런 생각이 떠오르고 이걸 알아차리잖아요. 예. 이거를 알아차리면서 나에 대한 통찰이 생기고, 그리고 이걸 또 기반으로 아, 이게 모두 다 흘러가고 변화하고 우리 삶에 대한 전체에 대한 통찰이 생기기 시작하죠.
네, 그래서 저는 상담도 명상도 마음 챙김 명상도 사실은 다 자신을 먼저 알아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명상은 조금 더 이제 나아가서 나뿐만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 다 똑같아요, 이게. 음.
음.
내 마음을 보면 아, 나만 이렇게 느끼는 것 같아 하는데 남의 얘기 듣고 있으면 이제 마보의 사연들 많이 올라오잖아요.
네.
네. 들으면 어, 이 사람도 이러네? 어.
맞아요.
오늘 우리가 혜인님하고 한 얘기들도 딴 분들이 들으면 똑같이 어, 혜인님도 이러네? 어, 마보지기도 이러네? 이런 생각이 드실 거거든요. 사실 여기가 전 되게 힐링의 순간인 것 같아요. 나 혼자 되게 찌질한 줄 알았는데 남들도 다 찌질하네? <laughs> 이게 되게 힐링 아니에요?
<laughs> 어, 맞아요. 진짜 위안이 되고 뭔가 위로가 되고 안심이 된다. 그런 느낌.
맞아요. 네.
네.
비슷하고 네, 어떻게 생각하면 되게 중요한 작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명상을 하시는 분들한테 어, 많은 이제 선생님들이 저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 정신과 어떤 치료나 약물 같은 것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병행을 꼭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요.
어.
그다음에 이제 명상을 또 혼자 하다가 가끔 내가 옛날에 해결하지 못했던 어떤 과거의 일들이 떠오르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그럴 때는 꼭 상담 선생님이나 이런 전문가 분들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다고도 말씀드려요. 그 다시 한번 저는 궁금한데 혜인님은 왜 그게 궁금했어요?
쉽지 않잖아요. 같이 있는데도 그냥 툭 위로를 해줘도 이게 그냥 진심으로 안 받아들여질 때도 있고 저거는 왜 저렇게 하는 거지?
음.
라고 생각이 들 때도 있잖아요.
음.
그런데 뭔가 이 어플이라는 <laughs> 이런 장치가 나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것 자체가 되게 신선한 충격이었어요.
음.
어떻게 이게 나의 마음에 다가와서 이게 움직일 수가 있는 거지? 뭔가 상담 받는 느낌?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
어, 너무 감사하네요.
아유.
네, 그렇게 마보를 통해서 위로를 받으셨다는 생각에 어, 너무 감사하고 저희도 너무 네, 마보팀 모두 되게 마음이 따뜻해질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감사하죠. <laughs>
사실 되게 좋은 소식이 저한테 이제 그 인스타로도 소식 전해주셨을 때 저 드라마 들어, 들어갔어요 라고 했던 소식을 네, 작년에 알려주셨잖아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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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게 다시 이제 배우로 또 많이 활동을 하려고 다시 시작을 하셨는데 그것도 한번 알려주세요, 혜인님. 근황이랑. 네.
아, 근데 사실 배우는 조금씩 조금씩 오디션을 보고 하고 있어서 티비나 그런 매체들도 너무너무 좋은데 전 연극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와, 너무 멋지다.
그래서 나중에는 정말 기회가 되면은 연극 오디션도 좀 보고 연극 무대에 좀 올라가서 좀 그런 걸 해보고 싶어요.
음. 어, 혜인님 연극 하시면 제가 꼭 표를 구입해서 보면서, 아, 아닙니다.
아, 제가 초대를.
저희 마보팀 전원 관람을 하러 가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좋아요.